어느 날 여러 제자들이 모인 가운데 달마가 말하였다.
이제 때가 되었다. 지금까지 너희들이 얻은 바를 이야기해 보아라.
그러자 도부라는 사람이 말했다.
제가 보기에는 문자에 집착하지 않고 문자를 여의지도 않음으로써 도를 삼는 것입니다.
달마가 말했다.
너는 내 가죽을 얻었다.
총지라는 제자가 말했다.
제가 알기에는 아난이 아촉불국을 보았을 때 한 번 보고는 다시 보지 않음과 같습니다.
너는 나의 살을 얻었다.
도육이라는 사람이 말했다.
사대가 본래 공하고 오온이란 있지 않으니 제가 보기에는 한 법도 얻을 것이 없습니다.
너는 나의 뼈를 얻었다.
그때 혜가는 가만히 절을 하고 공손히 서 있었다. 달마가 말했다.
너야말로 내 골수를 얻었구나.
달마는 바리때와 법의를 혜가에게 넘겨주었다. 자, 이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일까요? 달마는 그의 열반이 다가옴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제자들 앞에서 그의 법을 넘겨주려 했습니다.
나는 이제 갈 때가 되었다. 지금까지 내 밑에서 갈고 닦은 너희들의 진실한 실체를 말해 보도록 하라.
그러자 앞에 세 제자는 한결같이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것은 자기 자신이 아직 에고를 벗어나지 못했다는 말입니다. 에고를 벗어난 사람, 즉 혜가는 에고를 벗어났으므로 에고적으로 표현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는 이미 실체의 세계를 가지고 있었으므로 가만히 절하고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잔 파도 하나 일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이 이미 깊고 깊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의 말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합시다.
제가 보기에는 문자에 집착하지 않고 문자를 버리지도 않음으로써 도를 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성경을 읽었으며 불경도 읽었고 바가바드 기타를 읽기도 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읽었다고 생각하는 것일 뿐 여러분은 그것을 읽지 못했습니다. 석가나 예수 그리고 크리슈나가 한 말, 그 본 뜻은 여러분이 읽었다고 생각한 그것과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것은 징검다리입니다. 문자는 징검다리입니다. 붓다에 도달했을 때 비로소 참으로 불경을 읽은 것이 됩니다. 도부는 이것을 이해하고 있었으며 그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도 이 정도는 이해할 것입니다. 내가 누누이 이야기했던 것이므로 이것은 구도의 길에서 기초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그에 대해 달마는 대답했습니다.
너는 내 껍데기를 주워들었구나.
총지가 말했습니다.
제가 알기에는 아난이 아촉불국을 보았을 때 한 번 보고는 다시 보지 않음과 같습니다.
즉 극락 세계를 보고 그 세계를 흠모하여 극락에 가기 위해 불공들이는 일은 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있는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바로 이런 실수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예수가 얻은 하나님의 세계를 예수를 통해 듣고 그 그림 속의 천국을 따라가는 사람들, 즉 깨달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깨달음의 결과로서 나타나는 어떤 것을 가지려고 하는 잘못에 많은 사람들이 걸려들고 있습니다. 그것이 길인 줄 아는 이가 많습니다. 총지는 바로 이것을 지적했습니다. 그는 아마 매우 지적인 젊은이였을 것입니다. 종교를 사회적으로 분석해보는 지식인이었을 것입니다. 그의 머리는 똑똑했으나 그것이 깨달음과 관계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달마가 그에 대해 대답했습니다.
그나마 너는 살을 얻어 가졌다.
도육이 말했습니다.
사대가 본래 공하고 오온이란 있지 않으니 제가 보기에는 한 법도 얻을 것이 없습니다.
세상을 이루고 있다고 그 당시 생각했던 물, 불, 공기, 흙의 세계, 즉 분석적인 앎의 세계가 본래 공하고 색, 피부로 느껴서 아는 세계, 수, 피부로 느껴서 알아온 세계를 그렇다라고 인정하는 세계, 상, 그 인정하는 세계가 여러 가지 연결되어서 상념을 일으키고 있는 자기 자신의 이미지의 세계, 행, 그 이미지가 옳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행하는 의지의 세계, 식, 이러한 모든 이미지 작용을 종합하여 평가하여 그렇구나라고 생각을 결정짓는 인식의 세계. 이러한 세계에서는 하나의 진리도 얻을 것이 없습니다라고 말했던 도육에게마저도 달마는 불쌍하다는 눈으로 너는 겨우 뼈다귀를 추려 가졌구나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나 혜가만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공손히 절하며 서 있으니까 너야말로 진정한 골수, 에센스를 얻었구나. 너만이 인간으로서는 이야기할 수 없는 하늘의 법을 얻었구나 하며 법맥을 혜가로 하여금 믿게 하였습니다. 석가로부터 내려온 깨달음의 흐름은 인도에서 28조로 이어오다가 이제 중국에 와서 처자들을 낳게 되었습니다. 이제 혜가는 달마의 골수를 얻었고 자기 나름대로의 기반과 파워도 갖춰서 존자가 되었습니다. 중국의 방방곡곡에서는 이 새로운 마스터인 혜가에게로 제자들이 하나씩 둘씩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